<laughs> 고등어 온다 이거 봐라. 지금 풍을 놓고 풍을 놓고 심심하게 할 일이 없어서 이 시간에 참 어중간한 시간이라. 고등어 잡고 시간 때우고 있습니다.
이래 낚시도 되겠나 이거? 아우 씨. 아까 한번 또 놓쳤다 이거. 아우.
오늘 오징어가 오늘 한치가 오늘 출근 시간이 좀 늦네요.
어, 어디야?
오징어는 오징어. 요요요요요 집으면 돼. 몇 마리 잡긴 잡았는데 지금 몇 마리 나왔는데 출근 시간 조금 늦네.
몰라, 아직까지.
빨리 퍼플 에기로 빨리 바꿔서 삼봉 퍼플 에기로. <laughs> 아까 공갈치 사동안 오지됐어. <laughs> 공갈로 뻥카로 치고 그러더만은. <laughs> 진짜는 여기 여기 있다. 여기 뒤에. <laughs> 뒤에 진짜 뒤에가 나타났다.
아니다, 뭐 아무도 모른다. 섣불리 가면 안 된다. 판단을 잘 해야 된다.
아니, 원래 제가 나온 게, 안 나오면 원장이 안 나온다.
어. 그래, 어제, 어제들 또, 또, 또. 한 마리, 한 마리, 물때가 밑, 밑 딜리고, 어제보다 다리 조금 빨고, 좀 기다려보죠, 뭐. 예, 예. 더, 더, 수족 안에 넣으면 돼요, 예. 잘 살아있다고. 삼십오랍니다, 삼십오. 봐라. 퍼플에, 퍼플에 문다, 이거. 잡아라. 퍼플에서 오늘, 퍼플에서. 꽁치. 우와, 따야, 저는 스틱에 물어내, 큰 거. 허허. 그거는 뭐시 그래 하노? 그거는 어느 나라 방법이고. 어, 삼십팔. 그거는 어느 나라 방법 공법이고. 야, 그거 별미네. 이것이 옥선장 일상입니다. 일상. 오징어. 삼십팔에서 문다네. 좀 깊이 이어봐라.
이십구에 삼십팔이네.
삼십팔에서 문답니다. 퍼플로 바꿔라. 퍼플로 삼봉으로. 바로 문다. <laughs>
바로 안 먹는데. <laughs>
물기다.
야, 안 올라오노? 올라오나? 와. <laughs> 에, 애렵다, 애렵. 우와, 따, 야, 바로 뭐 태풍이 치네. 음, 한 마리, 그 큰, 한치 한 마리 큰 게 뭐. 벅벅벅벅벅 하네.
삼팔.
오늘은 깊이 있어, 뭐네.
아이고, 손에 뭐야. 아이고, 씨. 손 고출돼가지고.
오늘은 출근 시간이 좀 늦네. 이제 한 마리, 오, 저 쌍거리, 저, 저쪽으로 쌍거리 계속 하는데. <laughs> 쌍거리 자주 하시는데요. <laughs> 삼봉이다, 삼봉이라. 다단해, 삼봉에, 퍼펄에, 꽁치에. 오늘 출근 시간은 좀 늦었지만은 그래도 이제 싹싹 올라온다. 잘 올라온다, 지금 이제. 그 빨리 그 치시거나 저 하세요. 지금 빠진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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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예. 빠집니다. 그걸 오래 잡고 있으면. <laughs> 들어봐요. 아, 있나, 있나, 있네. 좀 더 내려줄까요? 십팔에서도 잘 문답니다. 굳이 그 뭐 삼십, 삼십육 할 필요 없다. 저럴 다 불라. <laughs> 일단 올리고, 일단 고기부터 떼고.
낚싯대 부러진 거예요?
아, 네네, 예. 십팔에서도 잘 못 나가는데.
예?
십팔에서도,
삼십팔이나.
아니, 사, 십팔에서도 잘 못 돼요.
팔이야?
삼봉, 삼봉을 바꿔. 삼봉, 퍼플. 그렇지. 그, 그, 꽁치 가마. 거기다 꽁치 가마. 어, 그, 요다 꽁치 가면 직방이지. 아, 가운데 제일 잘 잡는데, 이제. <laughs> 탄력 붙었어, 이제. 이제 던지면은 일 타 일 피 바로바로 올라옵니다. 잘 나온다, 이제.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피딩 걸리는 것 같다. 그만 가마, 그만 가마. 저를 뽀 해라. 더 스폴 풀린다. 어저 씨알도 좋네. 오, 두 마리. <laughs> 오늘 두 마리 투거리짜리 몇 번 한다. <laughs> 두 마리짜리 오늘 몇 번 해.
오, 이거 연타네.
투거리짜리 몇 번 한다. 투거리짜리 몇 번 해.
내 거가 중간이야? 내 거랑 내 거랑
카, 카치 온다, 이봐. 하나 물면 옆에 물 카치 온다. 어, 그래. 나가, 가비. 한치다, 한치야.
오, 한치다. 바로인데?
한치다, 한치.
옆에 가다, 옆에 가다, 옆에 가다, 저 도와줘라. 자, 저 옆에 가 땡겨줘라. 그 물었다 그거 전동릴 거. 전동릴 물었다 올려. 전기 스위치 해라. 전기 스위치를 해야지. 그거 물었다니까. 전기 스위치를 해라. 저 물었다니까. 그렇게 도와주고 그래야지. 삼십삼. 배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한치 한 마리, 오징어 한 마리들이 시부지부지하게 시부지하게 올라옵니다. 어, 요것도 입질하는 것 같은데. 어. 삼십삼. 은칸 깊이 있으면 삼십 미터에서 주로 많이 잡히네. 어. 밝은 색상에서 잘 잡히. 어.
아, 저기 둘이.
잡았어요.
아, 아니, 모르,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
저희 둘이 엉킨 것 같아요.
혼자 졸로 던지지 너.
그런 게 됐나? <laughs> 삼십이.
<laughs> 오징어. 배에 어군 탐지기가 두 개 있는데 쪼깨는 어군 탐지기 이거 엄수로 똑똑하네. <laughs> 직방이네, 직방. 요 수온, 수심 이런 거는 세팅하기 나름이고, 이거는 지금 내가 수온을 십팔 도로 세팅해 놨는데 수온은 십팔 도, 수심은 팔십이 미터. 여기는 수심이 팔십육, 오 미터고 여기는 수온은 십팔 점 구 도. 세팅하기 나름인데 쫓겨낸 노탄 이게 엄청 똑똑하고 직방이네. 어, 조사님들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. 한 마리 한 마리씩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내일 아침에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.
백삼 마리, 백사 마리. 얼음 다 뺐는데, 고기 뺐는데.
몇 마리 잡았는데 이거?
백세 마리.
와, 더 많이 잡았다. 오물이고 해가지고 백세 마리 잡으시면 엄청 많이 잡았네. 네, 철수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조사님들 고생하셨습니다.
나는 스틱으로 하니까는 막 두 마리씩, 두 마리씩 네 번인가 다섯 번.
많이 잡았어. 오늘 아가씨들이 오늘 고생했어.
아, 이거 직접 뺄게.
<laughs>
스틱으로 막 쳐 올리니까 그냥 두 마리씩 막 물더라고.
아가씨 오늘 따라온 아가씨 <laughs> 보기 좋네. <laughs> 날씨가 좋으니까 조항도 좋고 그렇네.
어, 그만.
자, 고생했습니다. 오늘은 좀 많이 잡은 편이네. 다 같이.
어, 뚜껑 닫아 됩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했습니다.
뚜껑 닫아주세요.